안녕하세요. 절대갑튜브의 명품 PD 한PD입니다. 자, 여러분들 집값이 오를 수 있는 그 금융 환경은 간단해요. 시중에 유동성이 많은 거야. 그죠? 유동성이 많고 금리가 저금리면은 뭐 그거는 뭐 두말없이 집값이 오르는 거예요. 뭐 요즘 뭐 정부가 조사하는 대로 뭐 사업자 대출을 받는 경우도 있고 불법이죠. 그러니까 그걸 받아가지고 고급지 고가주택을 샀다라는 거잖아요. 정부가 파악한 바로는 거기서 다 걸러내겠다라는 거잖아요. 자, 그런 대출을 받는 이유가 뭐예요? 돈을 많이 빌려주는 거야, 은행에서. 그리고 저금리로 빌려주는 거야. 그러니까 저금리의 시중에 유동성이 많으면요, 돈은 이 매력적인 상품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몰려갈 수밖에 없는 거야. 금이 많이 오르면 금으로 가는 거고, 주식시장이 많이 오르면 주식시장으로 가는 거고요. 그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아파트가 많이 오르면, 특히 이 강남의 아파트가 많이 오른다. 그러면 강남으로 달려가는 거예요. 돈들은. 그건 뭐 어떻게 정부가 할 수가 없는 거야. 정부가 할 수가 없는 거야. 이건 그 상황이 되면은 정부가 할 수 있는 일은 수요를 억제하는 일밖에 없어. 수요 못 사게 하는 거죠. 그죠? 못 사게 하는 거야. 그게 수요 억제잖아요. 그걸 요번에 한 대책이 바로 그런 대책인 거야. 수요 억제 정책이라는 거죠. 토지거래 허가를 묶어놔가지고 서울의 고급지 지역을 고가주택들을 못 사게 했잖아요. 그게 뭐 실거주 아니면 뭐 1주택 아니면 그게 뭐예요? 수요를 억제한 거고, 두 번째로는 대출을 못 받게 하는 거지. 아, 대출 받아서 못 산다. 자, 그렇게 해보는 거예요. 자, 그건 뭐예요? 이제 수요를 임시로 눌러놓은 거야. 근데 이런 환경이 변하지 않고, 그리고 고가주택, 서울의 고급지 아파트가 계속적으로 인기를 끈다고 하면 언제든지 다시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언제든지. 이제 뭐 부동산 강사들은 한 6개월 정도 되면 올라간다. 그런 얘기도 하고 뭐 그러는데, 뭐 시기는 알 수 없는 거지만, 한 뭐 1, 2년 안에는 강남의 아파트, 그죠? 그 다음에 뭐 마용성 그런 지역의 아파트는 다시 요동을 칠 수 있는 여지는 충분하다라는 거죠. 왜? 금융환경이 변하지 않았으니까. 그런데다가 최근에 이 금융시장, 그 다음에 뭐 나오는 오늘 뭐 스테이블 코인 얘기, 이런 얘기, 이런 환경이 이제 금융시장을 막 그 금융 환경을 급격하게 변화시키고 있거든요. 이런 환경은 뭐냐면, 자 보세요.
이게 스테이블 코인을 이제 미국에서 만들어 가지고 이제 유통을 시키겠다라는 거, 유통하고 있는 거죠. 하고 있는 건데 이게 양적 완화 효과하고 똑같다라는 거야. 양적 완화. 양적 완화라는 게 뭐예요? 우리가 얼마 전에 그 COVID 때 미국 연준에서 막 돈을 마구 마구 풀었을 때가 저기 양적 완화했잖아요. 그렇죠? 저금리로 0%, 0, 0.5%로 막 풀 때 그렇게 해서 어떻게 됐어요? 집값이 급등하고 원자재 가격이 급등했죠. 자, 이 스테이블 코인도 그럴 가능성이 많다라는 거죠. 그죠? 자, 그렇다고 하면 이제 시중의 유동성은 더 늘어난다. 그런데 금리를 올리기가 어려운 상황이다. 어려운 상황이다. 뭐 미국이든 우리나라든 트럼프는 뭐 금리를 뭐 떨어뜨리라고 파월을 뭐 압박을 하는 상황이니까 그렇고, 그다음에 이 스테이블 코인 자체가 코인을 이제 일반인들한테 팔고 돈을 받아서 그걸 가지고 국채, 미국의 국채를 사는 거거든요. 그게 지니어스법 아니야? 그러면 미국 국채를 마구 사주는 거야. 마구 사주는 거야. 그러면 미국의 국채 금리는 낮아질 수밖에 없죠. 안 그래도 미국의 국채가 안 팔리는데, 예, 지금 뭐 중국도 잘 안 살라고 그러고, 일본도 잘 안 살라고 그러고, 뭐 우리나라도 뭐 그렇게 여력이 있지 않고, 그러니까 이 미국은 국채를 발행해서 나라가 유지가 되는 나라인데, 그게 이제 조금 힘들어진 거야. 근데 그걸 대신할 매수 주체가 나타났다. 그게 이 스테이블 코인의 회사, 뭐 서클, 뭐 테더, 뭐 이런 회사잖아요. 그죠? 이런 회사들이 나타남으로써 양적 완화가 시작됐다 라는 거예요. 그리고 양적 완화가 된 결국은요, 이 돈에 제가 무슨 뭐 어떤 뭐 화폐 전문가도 아니지만 되게 객관적으로 이렇게 평범하게 생각을 해봐도 대한민국의 시중의 유동성은 누가 공급을 하냐면요, 외국인이 공급을 하는 거야. 아니면 달러가 공급하는 거야. 아니 뭐 우리가 달러도 못 버는데 수출도 못 하는데 막 원화를 발행할 수 없잖아요. 그죠? 원화를 발행하면 어떻게 돼요? 원화 가치가 떨어지니까 그건 안 되는 거고, 외국인들이 우리 주식을 막 사러 들어오는 거야. 그러면 그 사람들이 이 달러를 맡기고 원화를 막 가져갈 거 아니야. 그러면 그게 원화의 유동성이 많아지는 거잖아. 그죠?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뭐 우리가 또 수출해서 돈 많이 벌어와도 원화가 막 넘쳐나는 거야. 돈이 넘쳐나는 거지. 그러니까 외국에서 달러가 들어왔으니까 기존의 원화도 있고 하니까 그게 합쳐지면서 돈의 유동성이 커지는 것 같아. 뭐 제가 전문가는 아니지만 평범하게 생각해도 그렇잖아요. 그렇게 해서 우리나라의 그동안 경제 성장률이 높아지고 그러면서 우리 부동산 가격이 올라간 거잖아요. 자, 이제 우리가 뭐 예전같이 그런 경제 성장률은 아니지만 그래도 꾸준히 수출은 잘하잖아. 흑자 국가잖아. 그죠? 뭐 매달 뭐 몇십억씩 흑자를 내잖아요. 그리고 뭐 우리는 그래도 국제 경쟁력 있는 게 많잖아요. 반도체도 있고 방산도 있고 조선도 있고 요즘 화학은 좀 맛이 갔고 그 다음에 화장품도 잘 팔리고 K푸드도 잘 되고 K 엔터테인먼트, 그죠? K-팝. 뭐 사실 우리나라 이제 강국이에요, 강국. 많은 달러를 벌어들이는 나라예요. 그러니까 시중의 유동성이 넘치는 거예요. 그게 내수로 안 들어오니까 내수가 죽고 지역의 균형 발전이 안 되다 보니까 서울 수도권만 발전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 불황이 크게 느껴지는 것 뿐이지 어떤 총액으로 보면 어떤 그 뭐랄까요, 이 우리 경제의 어떤 그 합으로 보면 우리는 잘하고 있는 거다. 그게 골고루 분배가 안 되고 골고루 이 뭐랄까요, 이 각자의 월급 주머니로 이렇게 잘 들어가야 되는데 그게 안 되고 안 되다 보니까 이 불황으로 느껴지는 거야. 그러면 결국은요, 이건 뭐 거기까지 얘기가 되네 또. 여러분 결국은 막 수출은 잘 돼. 돈은 많이 벌어. 그런데 그 누군가가 분배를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수출이 잘 되는 기업에 분배가 많이 잘, 그 직장에 다니는 사람들이 돈을 많이 가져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이닉스 같은 데가 상여금이, 성과급이죠. 성과급이 자기 월급의 몇 프로라더라? 뭐 1700%인가? 월급의 1700%인가? 하여튼 1700%. 그게 얼마나 되는지 잘 모르겠는데, 그 성과급이 그렇게 타간다는 거야. 그 마찬가지로 뭐 화장품 회사 다니시는 분들도 그럴 거고, 뭐 K푸드도 그럴 거고, 그런 사람들은 잘 버는 거야. 그리고 전문직들은 뭐 당연히 잘 벌고, 그런 사람들이 많은 돈을 가지고 와서 많은 빚을 내고 이 고가주택들을 샀던 거지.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돈을 못 버는 사람들은 못 버는 거야. 이제 그게 양극화가 된 거야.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죠? 아, 이상하다. 경제는 불황이라고 그러는데 왜 집값은 올라가는 거야? 어? 승질나게. 그렇게 생각하지만 이 우리 경제의 총합으로 보면 우리 경제는 계속해서 우상향이고 돈도 많이 벌고 돈도 많이 들어온다. 그리고 시중의 유동성도 늘어난다. 그런데다가 또 금융시장의 이 화폐의 거래 방법이 바뀌고 있다. 그게 스테이블 코인이다. 스테이블 코인은 양적 완화 효과가 있다. 자, 이거 여러분 이런 환경이야. 이런 환경인데 집값이 안 올라가겠냐고. 안 올라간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그거는 크게 실수하는 거다. 그 정부가 사실 이런 얘기를 여러분들 제가 생각하기에 부동산 전문가라고 나오는 친구들도 이렇게 얘기해보면 이런 얘기를 못해. 실력이 없어가지고. 그죠? 실력이 없어. 왜냐면 그 친구들은 부동산밖에 몰라. 뭐 주식시장도 모르고 금융시장도 몰라. 근데 저는 주식시장에 주식을 적극적으로 투자하다 보니까 이 공부하는 게 굉장히 넓어요. 넓다 보니까 스테이블 코인도 알아야 되고 이 달러의 유동성, 미국의 국제시장 뭐 이런 것까지 다 알다 보니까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결국은 이 세계의 돈을 공급하는 미국의 달러가 계속해서 저금리로 공급이 되는구나. 이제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강력한 이 툴을 가지고 또 2단계, 예. 이제 막 그냥 옛날엔 달러를 막 채권을 발행해서 중국, 미국, 뭐 일본, 뭐 싱가포르 막 그런 나라가 막 사줘서 많이 팔아먹었지만, 그렇게 해서 미국이 패권을 유지했는데, 이제 그것도 한계에 이르니까 이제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걸 가지고 이제 달러 패권을 이어가는구나. 예, 여러분, 잠깐 요거 보세요. 이 보고서에 따르면요, 이 미국의 2017년 1분기부터 지난해 2분기까지 스테이블 코인 USDT 거래, 이 스테이블 코인이 뭐 한 두 가지가 있나 본데 USDT라는 게 있는데 이 거래의 약 90%가 미국 외 국가에서 발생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동대문 시장에서 옷 거래할 때 스테이블 코인 가지고 거래하면 되잖아요. 왜? 편리하니까. 우리나라 와서 원화로 안 바꿔도 되는 거야. 그죠? 원화로 안 바꾸고 스테이블 코인으로 거래하는 거야. 우리 동대문 상인도 스테이블 코인으로 거래하는 거야. 자, 그래서 시장 점유율 1위인 USDT 시가총액이 지난 4일 기준에 1584달러, 216조 원이라는 거죠. 216. 이건 지금 초기 단계가 이런 거야. 초기 단계가. 그죠? 초기 단계가 이렇게 디지털 형태로 세계 각국에 유통이 되고 있는데, 이 자국의 화폐가 가치가 떨어지는 나라일수록 스테이블 코인이 시장을 잠식하고 있다는 거야. 그러면 자국의 통화는, 자국의 현금은 쓰레기가 되는 거예요. 쓰레기가 되는 거야. 여러분, 이거 충격적인 얘기야, 사실은. 세상이 이렇게 변하고 있는 거야. 그럼요, 나중에는 우리가 막 경제력도 떨어져, 경제 발전도 안 돼, 막 물가는 폭등해, 그죠? 막 그런 나라가 돼버렸어. 남미나 베네수엘라처럼. 그렇게 되면요, 아, 나 저기 원화로 안 살래요. 그죠? 스테이블 코인 내놓으세요. 그 달러나 마찬가지니까 스테이블 코인 USDT를 내놓으세요. 그렇게 된다니까.
머리 아픈 거예요. 그렇게 되면. 그걸 염려하는 게 한국은행 총재죠. 그죠? 여러분들 굉장히 파급력이 있는 것 같아. 이것은 간단한 문제가 아닌 것 같아. 여러분들 이거 공부 많이 하셔야 돼. 그죠? 공부 많이 하셔야 돼. 자, 이거 보세요. 가상자산 분석업체 체이널리스에 따르면 2023년 하반기부터 지난해 상반기까지 2024년까지 아르헨티나로 유입된 스테이블 코인은 562억 달러다. 그러니까 미국은 신나는 거야. <laughs> 자, 아르헨티나로 1년 동안에 유입된 게 562억. 이 나라가 좀 불안하잖아. 이 화폐 가치가. 같은 기간에 브라질 기업 기관이 스테이블 코인으로 해외 기업 기관과 거래한 규모는 340억 달러. 그럼 이 정도면은요, 거의 뭐, 우리나라 뭐 수출액 전부 아닌가요? 그죠? 아, 이건 우리 흑자 내는 정도네. 그죠? 우리가 한 500억 뭐 그렇게 흑자가 나죠. 정확히는 제가 모르겠지만. 자, 두 국가 모두 화폐 가치가 급락해 어려움을 겪은 바 있다. 이런 나라에 스테이블 코인이 들어온다라는 거죠. 자, 문제는 이렇게 되면요, 통제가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이게 여러분들 스테이블 코인으로 거래하면 도대체 누가 돈을 얼마나 버는지 세금도 못 때리는 거야. 그죠? 왜냐면 옛날에 신용카드로 사면은 그게 다 이 국세청에서 체크가 돼가지고 종합소득세를 때리는데, 스테이블 코인으로 전자지갑에서 거래되면 세금 포탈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시중에 돈이 얼마나 유통되는지도 몰라. 그런데다가 이 스테이블 코인이 예를 들어 이제 각 기업들도 만들 수 있는 거야. 쉽게 얘기해서 이마트에서도 만들 수 있는 거야. 이제 신용카드는 안 쓰겠죠. 그렇게 되면 이마트에서도 만드는 거야. 예를 들어 이마트에서 만들어 가지고 코인으로 줘. 대신 이제 그게 이제 그거잖아요. 상품권 사가지고 하는 옛날에 상품권 사가지고 우리가 상품권 가지고 구매했는데 그거 불편하잖아요. 그죠? 결제하기도 불편하고 남는 돈도 돌려받기도 뭐하고. 그러니까 스테이블 코인으로 받고 돈을 입금시켜줘. 뭔가 이제 또 할인율이 있겠지만, 그러면 이제 그렇게 막 개별 기업들도 만들어서 돈들을 유통시키는 거야. 그러니까 시중에 돈이 많아지는 거야. 막 우리가 예금됐던 돈들이 막 그 기업으로 들어가니까. 그죠? 이게 네이버페이도 그렇게 될 것이고, 카카오페이도 그렇게 될 것이고. 자, 그렇게 되면요, 어쨌든 시중에 돈이 유동성이 늘어나는 거야. 늘어나는 거야. 자, 정리하면요, 이 USDT 같은 스테이블 코인이 유통되면 우리 원화 가치가 떨어지고, 그 다음에 당연히 시중의 유동성은 늘어날 거고, 그러니까 스테이블 코인을 받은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야. 예를 들어 동대문 시장에서 스테이블 코인을 받은 사람은 그 유동성이 늘어난 거 아니에요. 그죠? 거래도 신고도 안 된 거야. 근데 그 돈을 가지고 와서 집을 사는 거야. 체크가 안 되는 거죠. 그죠? 한국은행에서는 잘 모르는 거지. 시중에 돈이 얼마나 있는지. 그러면 한국은행은 시중의 유동성을 체크해서 금리를 이제 정해야 되는데 그게 어려워질 수 있다는 거야. 그리고 미국의 스테이블 코인이 세계 각국의 화폐 통화량 유동성을 흡수할 수 있다는 거야. 아, 그렇죠? 세계의 각국의 화폐 통화량. 그러니까 우리 화폐를 안 쓰고 USDT stable coin을 쓰게 된다는 거. 그러면 완전히 이건 미국의 종속국이 돼버리는 거죠. 자국의 화폐가 못 쓰고, 안 쓰고 미국의 화폐 쓴다는 건 어떻게 되겠어요, 그거. <laughs> 나라가 사라지는 거예요, 나라가. 큰일이야, 이거. 자, 이창현 한국은행 총재가 최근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으로서 환전이 촉진되면 자본 유출입 규제를 훼손할 수 있다. 그 쉽게 얘기해서 또 부자들이 증여도 쉽죠. 그죠? 자식들에게 상속세를 포탈하기도 쉽고, 그 다음에 해외로 빼돌리기도 좋겠죠. 그죠? 이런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다는 거야. 자, 이렇게 스테이블 코인 시가총액은 2,500달러 중 98%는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이미 차지하고 있고요. JP모건은 2030년 전까지 스테이블 코인 시가총액이 5천억에서 2조 달러까지 확대될 수 있다. 자, 이런 경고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 급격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어요. 그죠? 급격한 변화가 있어요. 요즘 주식시장에서 스테이블 코인이 핫한데 이건 상당히 파급력이 있는 이야기예요. 자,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이 이제 세계의 화폐 시장을 장악하면 장악할수록 스테이블 코인이 많이 퍼지니까 그만큼 미국의 국채를 막 무제한 발행하는 거야. 저금리로. 저금리로 무제한 달러를 발행한다. 그거 어떻게 됐어요? 시중에 돈이 많이 공급되는 거야. 그러면 그 돈 가지고 막 우리나라 와서 주식을 막 살 거 아니야. 우리나라 기업들 마구 살 거 아니야. 그죠? 이건 굉장히 어떻게 보면요, 우리나라 이 미국에게는 굉장히 유리한 거고, 어떤 다른 국가들, 미국의 국가들에게는 굉장히 불리한 거야, 이게. 어떻게 보면. 자, 스테이블 코인이 달러로 갔다가 미국채 흐름으로 수요가 증가될 것이다 라는 거죠.
실제로 이 BIS는 스테이블 코인이 단기 미국채 유입되면 10일 영업일 내 미국채 금리가 평균적으로 0.02, 0.025 하락하는 효과도 발생한다. 그러니까 금리를 인하하는 효과가 있고 양적 완화, 이를 미니 양적 완화라고 표현했다라는 거. BIS는. 그건 뭐였죠? 양적 완화이고 유동성이 풀어진다. 이런 환경이다. 뭐 어렵게 생각할 거 없어요. 지금 이런 환경이다. 자, 이런 환경이 되면 시중에 돈은 많이 풀 수밖에 없다. 라는 거죠. 그죠? 자, 여러분들 이런 얘기를, 이런 것을 돈을 많이 가진 우리 1% 또는 2%, 3%의 부자들은, 3% 내의 부자들은 이런 내용을 모를까요? 알아요. 알아. 뭐 저도 아는데, 그죠? 사실 이런 내용을 이렇게까지 설명하는 사람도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근데 여러분들은 아셔야 돼. 이제 그러니까 시중의 유동성이 늘어난다. 유동성이 늘어난다. 그것도 저금리로. 이제 8월 달에 금리 인하 한번 한다고 그러잖아요. 한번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7월 달엔 제끼고 8월 달에 한다고 하면 2.5가 되는 거예요. 2.5. 매력 있죠. 집을 사기에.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집을 사셔야 돼. 저기 가격이 많이 이제 조정이 된 집들은 뭐 강남 같은 데는 조금 더 좀 더 두고 보시고 가격이 내리면 사셔도 되지만 수도권 같은 데는 안 올랐잖아요. 그죠? 그런 지역은 집을 사셔야 돼. 시중에 유동성이 넘치는 거야. 말 그대로 지금은요, 수요를 억제시킨 거야. 근데 지금 우리 경제, 우리 시장 경제 안으로 돈들이 물밀듯이 밀려오고 있는 거야. 밀려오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자산을 가지고 있어야 돼. 예, 금을 가지고 있든지, 그죠? 그 다음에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든지, 아니면 부동산을 가지고 있든지, 예? 아니면 고배당주 우량주를 가지고 있든지. 요즘 뭐 청문회 나오는 우리 장관님 후보들 보면 다 고배당주 가지고 있잖아요. 좋은 주식들 뭐 가지고 있든지. 자, 그렇게 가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은 수요를 눌러놨을 뿐이다 라는 거예요. 지금. 자, 이재명, 이게 이제 전문가들이 한 얘기예요. 이재명의 부동산 대책은 공급이 없잖아요. 그죠? 공급이 없는 수요 억제 정책이야. 그래서 공급 없이는 오래 못 간다. 오래 못 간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좀 빠른 사람들은 6개월, 그죠? 6개월을 보더라고요. 자, 그러니까 6개월 뒤에 집값이 또 올라가면 결국은 이재명 정부는 막 공급 대책을 내놓겠죠. 그때서야. 그리고 조금 더 좀 센 거는 이제 보유세 폭탄, 그죠? 보유세 폭탄 내놓겠죠. 결국은 궁극적으로는요, 이재명 대통령의 머릿속에는 이미 보유세 폭탄이 그려지고 있을 거야.
그리고 세금을 많이 걷는 걸 좋아하거든. 그 양반들은 좋아하잖아요. 그죠? 그 세금 걷어서 가난한 사람들 맨날 챙겨준다고 그러잖아. 뭘 그렇게 챙겨주는지. 그죠? 중산층은 다 죽어나가고 있는데, 그죠? 자, 그렇게 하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석병훈 이화여대 경제학과 교수는, 이게 전문가들 이야기예요. 제가 정리한 거야. 서울 집값 상승은 신규 주택 공급 절벽 때문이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공급 절벽, 집이 모자르다. 집이 모자르다. 여러분, 서울은요, 아무리 주택을 공급해도요, 뭐 엄청난 뭐 노태우 대통령처럼 100만 가구 뭐 그렇게 공급하지 않는 한 공급 절벽이에요. 이제 그렇게 하지도 못하잖아요. 재건축 재개발 촉진 대책 없이는 효과를 거두기 어렵다. 이건 해도 안 돼. 이 말도 틀렸어. 아니, 재개발 재건축 촉진해봤자 얼마나 공급이 되겠냐고. 안 된다. 자, 이상호 한국경제인협회 산업부장은 이번 부동산 대책이 단기적인 투심 억제, 그죠? 예, 효과는 있으나 공급 부족과 저금리 기조로 오래 지속되지 못한다. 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런 얘기. 저금리와 유동성의 어떤 풍부함, 오래 지속되지 못한다. 자, 근본적인 문제는 신한증권의 이코노미스트도 근본적인 문제는 유효 공급의 부족이다. 공급. 뭐 공급하면 되죠. 근데 공급이 가능하겠냐 이거야. 그런데다가 사기 신도시는 짓지 않겠다잖아. 그리고 이건 공급 대책이 없어요. 이제 공급 대책은 만들겠죠. 그런데 국토부 장관을 아직도 안 정했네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차관은 정했는데 이게 지금 되게 물밑 작업을 하는데 뭔가 안 맞는 거야. 그죠? 어떤 사람을, 어떤 시장 경제에 맞는 사람을 정할까? 아니면 옛날에 김현미 장관 같은 어떤 강경파를 할까? 아주 또 민주당의 정치적인 색깔이 있기 때문에 이게 서로가 양보가 안 되는 것 같아. 아직까지 못 정하는 거 보면. 그런데다가 뭐 그 진성준 정책의장인가? 그 양반도 뭐 거의 좌파잖아요. 그 얘기하는 거 보면. 그럼 이게 쉽지가 않은 거야. 자, 집값 안정을 위해 추가로 필요한 부동산 대책을 묻는 질문에도 경제 전문가 중 55%가 공급 확대를 이야기했다. 근데 공급 확대가 안 돼요. 말뿐이지 한다고 해도 안 돼. 뭐 사기 신도시를 진다고 한들 뭐냐고. 그거 뭐 한 10년 뒤에 뭐 이제 첫 입주가 가능할 수 있는 데인데 지금을 정해도, 그죠? 자, 그래서 이제 이 원광대 경제금융학과 교수님은 뭐라고 그러냐면, 자, 주택 수요는 이번 정책의 영향을 크게 받지 않을 것이며 시간이 지나면 똘똘한 한 채에 대한 수요가 다시 늘면서 서울의 집값이 재차 상승할 수 있다. 자, 이게 결론이에요, 여러분들.
자, 이제 어떻게 되냐면요. 좀 더 이제 구체적으로 얘기 들어가면, 이제 서울의 고가주택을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이제 이번에 안 샀잖아요. 이제 눌렀으니까 못 사게 한 거죠. 이제 현금이 있어야 다 사는 거잖아. 이제 대출받아 살라고 그랬더니 이제 갭 투자도 안 돼. 왜? 실거주 요건이 돼야 되고. 자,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하냐면, 가지고 있던 부동산을 파는 거야. 그죠? 지방에 있는 사람들 땅 많거든. 그죠? 건물도 있고 그거 다 파는 거야. 결국 지방의 부동산은 계속해서 팔 거예요. 지방의 부동산은 가격이 더 떨어지겠죠. 그리고 수도권의 매각에 있는 것도 팔 거야. 그래서 똘똘한 한 채 현상이 더 심화될 가능성이 많아. 왜냐하면 현금으로 사다 보니까. 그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이게 6개월 뒤에 나타날지, 1년 뒤에 나타날지, 2년 뒤에 나타날지 모르지만 이런 흐름으로 갈 거라는 거야. 결국은 현금화하는 과정이 거칠 것이다. 그리고 시중의 유동성은 계속해서 늘어난다. 그런 방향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다시 똘똘한 한 채로 달려들 가능성이 높다. 여기까지 절대갑TV의 명품 PD, 한PD였습니다.